안녕하세요. 베렝구어 12남매를 키우고 있는 베렝구어 엄마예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애기들 깨워보려고요. 다 일어났네? 시안이 일어났어? 잘 잤어? 시온이, 시은이 잘 잤어요? <laughs> 잘 잤어요? 귀염이 귀여워. 하준이, 하은이 잘 잤어요? 우리 애기들. 하은아 잘 잤어? 기분 별로야? 기운이 없도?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자. 하준아, 이렇게 이쁜 짓 하고 있어? 우리 하준이? 귀여워. 우리 공주들. <laughs> 베이비들 잘 잤어? 소은이 어딨다? 소은이 여기 있네. 소은이, 릴리, 소유리 잘 잤어요? 기집애. <laughs> 이뻐. <laughs> 귀여워. 왕자님들, 막내둥이들 잘 잤어요? 이뻐. 시우야, 잘 잤담? 귀여워. 맘마 먹을까? 배고파? 맘마. 맘마 먹자. 맘마 먹자. 엄마가 맘마 줄게. 맘마 먹자. 자, 맘마. 우리 준서 배고팠어? 준서 맘마 먹을 거예요. 준수, 준수 맘마 먹을까? 맘마. 막내 막둥이 준우 맘마. 우리 막둥이 준우 맘마 먹어요. 배고팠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맘마. 맛있다? 맛있어요? 맛있어요? 귀여워. 어쩌을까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 내 새끼들. 맛있다? 많이 먹어.
맛있어? <laughs> 맛있지? 에휴, 귀여워. 천천히 먹도록. 제가 어제 동영상 촬영하고 나서 애기들 여기서 그냥 한 번에 처음으로 재워봤어요. <laughs> 이쁘죠? 귀여워. 어제 봐도 예쁘고 오늘 봐도 예쁘고. 사랑둥이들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하은아, 인사해야지. 안녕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또 만나요. 예쁜 하은이에요. 안녕.